메인팩 할게, 메인팩. 92장! 미치야.
네.
설마 이거 어그로 같은 거 아니지?
아니요, 제가 다 받았어요. 근데 이거 있는지 몰랐어요.
아, 그래? 일단 한번 가볼게요.
상품은 제가 했는데.
자, 지금 피파 온라인 나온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요거를 깨지 않은 분이 있네요.
와.
일단은 요 노래 들으면서 제가 한번 오랜만에 옛 추억을 되살리고 요거 한번 돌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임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좀 크네. 요거 한번 슬쩍 한번 가보자. 요거 좀 크네. 1000억 BP부터 해가지고 한번 살짝 여러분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5벌을 2장, 88 한 장, 그 다음에 골키퍼 팩부터 해가지고 그 밑에 엄청난 카드들 많습니다.
아이따마 축구클럽 현님 별풍선 505개 짱짱짜장짱.
항상 나이 사! 아, 우리 현이야 고맙다. 좀 조용했던 채팅창에서 거기서 또 갑자기 505개를 또 싸버리네. 너무 감사합니다. 카드 좀 정리 좀 해놨나? 깔끔하시네. 가볼게요. BP를 다 받고 내가 볼 때 한 1100억 정도 일단은 받으시면 그래도 뭐 묵직하게 챙기는 게 좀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95벌 팩 한번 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우리 현이 너무 고맙다. 잘 받을게. 세 장 중에서 손흥민 나오면 이거는 그냥 무조건 2등인데, 솔직히 뭐 손흥민 자체가 너무 너무나 안 나오는 카드니까. 익주는 어제 100장 깠는데도 안 나와.
강화에서 다 날려먹었어, 그거.
내가 볼 때 그만큼 그 카드가 진짜 정말 진짜 안 나오는 카드인 것 같아요. 정말로. 가볼게요. 자, 황희찬. 야, 뭐 대한민국 선수 팩이다 보니까 대한민국 선수 많이 나오네요. 약간 뭔가 우리 주임은 느낌이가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자, 80 오버롤 팩. 북경 내 거도 강화해줘. 내 거 어떤 거 무슨 강화? 아, 우리 저기 해가 너 그거 베르통은 6카 7카구나. 그거 맞지? 베르통은 형이 해줄 거야. 좀만 기다려봐. 베르통은 오늘 그래 너 아까 네 거 깨지면 너 형 아주 저 죽일 것 같던데 맞냐 너? 오늘 뭐 아까 강화 깨져가지고 많이 힘들어하던데 너 괜찮겠어? 형 강화 잘 못하는데. 자, 쿠르투아 형님 20만원 쿠르투아하고 그 밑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오버롤 팩 요거 4장부터 한번 슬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저 축협 이승우 1카 70장인데요. 사직했습니다. 이거 300만원대까지 오를까요? 정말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만약에 그 친구가 생성제한 카드가 되면 오를 것 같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매물이 계속 풀리니까 안 오르지 않을까요? 잠깐만. 야, 여기서 이제 슬쩍 해서 약간 이런 거 한번 닦아보는 거예요. 중간에 메인팩 하나씩 까줘야 돼. 가볼게요. 자, 중간에 한번 쓰게서 약간 좀 필요한 카드를 하나 먹어야 되는데, 자, 뿌띠 형님 218만원 괜찮잖아.
오!
요런 가격 나쁘지 않단 말이야.
그때 괜찮지.
뿌띠면은 가격이 이뻐. 가볼게 한 번 더. 소주파워 어서오고. 자, 13번에 우리 주임은 발라까지 218만원. 218만원짜리 두 장입니다. 400대 나와주면서 약간 요쯤에서 한번 다시 요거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자, 이제 이게 약간 라인이 뭐냐면은 좋다가 나쁘다가 좋다가 나쁘다 이런 라인으로 가야 돼. 가볼게요. 3장. 저는 개인적으로 강화를 제일 잘해요. 너만 에이프. 저는 강화를 조금 그래도 제일 신경 써서 하는 편입니다. 강화에 대해서 약간 또 제 필이 있기 때문에.
서니 크로스.
자, 크로스 페페 함시크까지. 크로스 페페 함식 나와주고 두 장 더 살짝 오픈하고 가보겠습니다. 독일도 고레츠카 발락 마테우스 수비 라인 좋을 듯. 그치. 독일이 깔끔하긴 하지, 그 라인 자체가. 잠깐만, 뭐 많이 없는 것 같아. 가볼게요 한번. 자, 여기선 누가 나올까? 7번인데 우리 주임은 산체스구나. 10만원짜리 산체스. 요런 데서도 이제 비에이라 같은 거 먹으면 또 분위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가볼게요. 자, 여기선 누구 나올지. 아이, 잠깐만. 키퍼는 좋지 않은데.
그 다음 칸 나와야 되는데, 노이어.
자, 노이어 444. 아, 노이어 443이야. 노이어 444. 가격이 아주 이쁘지 않고 이쯤에서 약간 요거 한번 풀어보자. 이쯤에서 수비에서 약간 85, 아, 88이냐 이거 지금?
88했던 것 같은데?
칸인 것 같은데? 슈마이켈이야?
엄청
자, 슈마이켈 70만원짜리 슈마이켈 한 장 더 갑니다. 자, 요거 하나 묵직한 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우리 주인분도 그래도 5번에다가 자, 홈멜스 형님인데 93만 7천원입니다.
오.
홈멜스. 또띠는 지금 안 뜨지 않나요? 또띠 안 떠요.
또띠 없는 거, 없는 거야.
또띠 없는 팩입니다.
네.
또띠가 포함되어 있는 팩도 있긴 한데 요 팩은 또띠가 없는 팩이에요. 갑니다. 근데 나는 솔직히 88에서 아니 공격 스펙에서 호돈신 하나만 먹어도 예?
네, 이게들이?
이 몇이야 오버롤이?
84.
그래도 저는 약간 만족을 뭐 주인분 할 것 같긴 한데 이거 한번 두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가장 어떻게 보면 그래도 뭐 싸게 해서 메인 될 수 있는 팩 갈게요. 자,
어? 고정훈 형 이거 굉장히 좋아요, 진짜.
고정호 형님 좋은데 믹슈 가격이 안 좋잖아.
아, 가격, 아, 가격.
우리가 좋은 건 뭐냐, 가격이 좋아야 돼.
아, 죄송합니다.
선수가 좋은 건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라 가격이 좋아야.
어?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 10번?
10번?
자, 에당 아자르 요 정도만 돼도 약간 뭐 이건 좀 아쉽지.
아타르.
근데 150만 원, 한 300만원 정도 나와줘야 그래도 어디 가서 이제 나 이거 떴다 자랑할 수 있잖아. 그지 믹슈야?
그렇죠?
지금 가장 비싼 게 뭐였어?
지금 뿌티가 제일 비쌌던 것 같아.
뿌띠인가? 오케이. 자, 아직은 뿌띠가 좀 비싸긴 한데 일단 모드리치 18만 4천원입니다.
모드리치.
아, 여러분들 아직 90은 안 갔어요. 90 있습니다 아직 여러분들.
메인이 남았어야지.
우리 메인은 건들지도 않았어. 기다려봐봐. 아직 뭐 메인에서 좋은 거 나올 거니까. 자, 7번. 자, 아까 또 저기 보니까 7번에서 아, 부트라겐이 59만 4천원입니다.
부트라게뇨.
부트라겐이 59만 4천원이고 안 되겠다. 한번 보여주고 가야겠다. 비싼 거 하나 보여주고 갈게, 그냥.
이거 진짜 쉽게 안 보여주는 건데, 이거.
그냥 한번 비싼 거 보여주고 갈게.
펠레네.
펠레야? 됐어. 펠레 어때? 펠레 괜찮지?
와. <laughs>
펠레 비싼 거 한번 보여주고, 자, 두 번째 한번 더 갑니다. 괜찮지, 펠레.
이게 다 이렇게 뜬다니까?
자, 아, 홍명보 같은데, 이거 느낌이?
홍명보? 와!
700만원이지, 700만원.
홍명보!
됐잖아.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얼마야? 어? 그럼 1000만원 넘잖아. 됐어, 이제? 이제 마음 편하게 까고 좀 메인팩 더 갈게요. 아직 전 목이 마릅니다. 자, 살라 형님이고 그리즈만과 만주키치 살라 좋아요. 살라에다가 하나 더 가보겠습니다.
진짜 칸 나왔어, 씨.
왜 근데 고추부터 보여주는 거임? 부담스럽게. <laughs> 아니, 고추는 까진 않았잖아요. 까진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큰 부담 갖지 마세요.
아, 모스케스.
부스케츠 61만원 부스케츠입니다. 만약에 뭐 빤스를 벗고 나오면 부담스러울 수 있긴 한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그렇게 크게 부담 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66장. 자, 한 장 더 갈게요, 우리 주인분. 캬르탄손. 누구시죠? 됐고, 요거 한 장 더 해가지고. 아, 자, 더글라스 코스타 더코고, 39,000원짜리 가겠습니다, 우리 주인분.
아,
자, 여기선 우리 주인 뭐 나올라네, 여기선. 17 아자르 6카 팔릴까요? 스푼 고믹스연이 곧 팔릴 것 같은데? 아, 근데 김남일이 싸다.
네빌이요?
김남일 잠깐만, 100만원밖에 안 해? 아, 참, 이거는 뭐 가격이 뭐 부담스러운 가격이네, 이거.
메인이다.
자, 이제 메인팩으로 한번 여러분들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메인팩. 이것이 진짜 메인입니다. 요거 외에는 다른 건 다 싸. 메인팩 할게요, 메인팩. 92장! 자, 95만 팩! 첫 번째 장입니다. 농협 아자르 은카 만드는데 사는 것보다 더 들어요.
가자. 6번?
자, 잠깐만. 유비 유상철이면 가격이 조금 좀 핫타치인가? 이거? 믹슈야?
이거 핫하시죠? 이거 핫하죠?
옛날에 나 6화 그냥 터쳐버렸는데 이거? 할게요.
이건 핫해요.
자, 유비 유상철 한 번 더 볼게요. 차라리 박지성 좋다. 박지성.
지동같이 겁나 예뻐. 1,000만 원이에요.
차라리 박지성 어때? 박지성.
아, 칸인가요? 이 형이 이걸 이렇게 망치다니!
아니, 믹슈야, 아까 전에 홍명보 나왔잖아. 믹슈야, 아까 홍명보 나왔잖아. 믹슈야, 여기서 홍명보, 펠레, 유상철 다 더하면 괜찮지 않아? 그래도 금액이가?
아하. 차 이게 홍명보 마지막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90에서 이게 또 하필 이게 나왔어. 호나우도 하나 나와줬어야 되는데.
박진영 진짜 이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어?
잠깐만요. 아닙니다. 잠깐만, 잠깐만.
아센시오?
골드팩은 원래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 골드팩이 살짝 좀 우리 현이가 또 C8기 고맙다.
아이자마 축구클럽 현이님 별풍선 18개 하이파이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주인님 이렇게 깔끔하게 일단 뭐, 아니 여러분들 망친 것까지는 아니고 이제 잘 깠는데 이제 아쉽게 약간 좀 막판이 좀 그렇게 되긴 했다, 그지? 다 까보자, 다 까보자. 자, 31만원까지 쭉 받아버리고, 그 다음 요것도 한 장 해가지고 5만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8만까지, 5만에서 8만까지 좋고요. 한 장 더. 그 다음에서 5만까지 가보겠습니다. 익주야, 잘 뜬 거 아니야, 이거?
네. 이거 솔직히 나쁘진 않았어요. 네.
사과 좀 드리고 갈게.
아, 당연히 사과 드려야죠.
감사합니다.